네, 한쪽 무릎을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만약에 오른쪽 무릎을 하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잡아 밀어주는 효과가 있겠죠. 골반을 이렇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골반 오른쪽 뒤에 posterior capsule을 더 밀어주는 효과가 있대요. 예를 들면 이런 게 좋은 게 가장 큰 예가 뭐가 있을까? Scoliosis 3 커브, 그죠? 3 커브인 경우는 밀어서 잡아줘서 골반 잡은 상태에서 운동 동작, 호흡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럴 때 환자 같은 경우는 여기서 호흡하면서 잡는 연습을 기본하고 그 다음에 양쪽을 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, 그죠? 보통 그 정도 세팅을 넣어주면 되죠. 4 커브인 경우는 어떻게 돼? 4 커브는 거꾸로 돼 있잖아. 그래서 얘를 집어넣어주는 게 좋은 거예요. 왼쪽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. Shiros 4 커브는 왼쪽을 더 많이 하고 잡고 그 다음에 양쪽을 하고 두 가지 동작을 같이 해주면 되겠죠. 그죠? 이제 만약에 커브가 없는 사람인 경우도 이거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로 꾹 눌러주면, 그죠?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들이마시는 동작은 그냥 벌리고 내쉬는 동작은 후 내쉬면서 둘둘둘둘 맞춰주는 거예요. 그리고 고개는 위로 쭉 당겨 elongation 시켜주는 느낌으로 쭉 둘, 셋, 넷, 다섯, 그죠? 둘, 셋, 넷, 다섯. 그래서 들이마시고 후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랑 여기. 그 다음에 흉곽 위치. 흉곽도 뒤집어지는 경우 많다 그랬지? 흉곽 세팅한 상태에서 가상선을 긋는 거야. 다이어프람 가상선을 그어서 들이마시고 넓히고 내쉰 상태에서 둘, 셋, 넷.